할머니 목말라요.
이제 거의 다 팔았으니 시원한 주스 한 잔 사줄게.
어서 오세요. 뭐야? 지금 바닥 닦고 있는 거 안 보여? 그 더러운 걸 어디에 놓고 있는 거야?
아가씨 미안해요.
이제 보니 집만 더러운 게 아니었네. 이 냄새나는 노인네가 여기가 어딘지는 알고 들어오시나?
과일 주스 한 잔 사러 왔어요.
저희 가게는 종류가 많고 가격이 다 다른데 주문이나 하실 수 있겠어요?
그냥 과일 주스 한 잔이면 되는데.
테이블 위에 있는 바코드 스캔하고 어플 들어가서 결제하시면 돼요. 근데 주문이 가능하실까나 모르겠네.
할머니 저게 다 무슨 말이에요?
아가씨, 바코드니 스캔이니 하는 거 나 같은 사람은 잘 몰라서 그러는데 그냥 현금으로 결제하면 안 될까요? 금액 알려주면 현금으로 낼게요.
말귀도 못 알아듣는 노인네가 그 냄새나는 돈 좀 치워요. 진짜 구질구질하네.
결국 할머니와 손녀는 주문도 못한 채 카페를 나갑니다.
여기 주문이요.
네, 손님.
총 3잔 주문할 거고요. 초콜릿 크림치 프라푸치노 하나에 카라멜 시럽 한 번 더 초코랑 카라멜 drizzle 많이 자바칩 토핑 3번 얹어주시고 아이스 얼그레이 바닐라 티 라떼 하나에 에스프레소 샷 2개 카라멜 drizzle 많이 망고 패션티 blended 하나에 베이스는 패션 탱고 티 없이 망고 주스 많이 주세요. 다 알아들으셨죠?
천천히 말씀해 주시겠어요?
그러게 좀 잘 알아듣지 그랬어요. 근데 제 핸드폰 배터리가 없네요. 현금 결제 가능하죠?
그럼요.
근데 왜 저 어르신한테는 현금을 안 받으셨어요? 사람 차별하지 마세요. 아까 어르신 얼굴에 대고 냄새난다고 무시하셨잖아요. 그리고 손님이 주문하는 걸 모르면 카운터에서 주문도 받고 현금도 받아야죠.
남자는 돈이 든 봉지를 계산대 위에 탈탈 털어냅니다. 여자는 당황한 얼굴로 돈을 하나씩 주워 챙기고 남자는 음료를 들고 밖으로 나갑니다.
할머니 더우실 텐데 손녀랑 시원한 음료수 한 잔 드세요.
아이고 아니에요.
저희 할머니 생각나서 샀어요. 시원할 때 어서 드세요.
정말 고마워요.
삼촌 고맙습니다.
꼬마야 맛있게 먹어. 이 상추는 얼마예요?
한 봉지에 1,000원이에요.
그럼 여기 있는 거 다 사갈게요.
안 그래도 되는데 젊은 총각 정말 고마워요.
허름한 노인과 아이에게 친절을 베푼 청년이 멋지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